아, 너무 별나요. 똥꼬 발라. 응? 똥꼬 발라. <laughs> 응. 아이고. 아기야, 아기야. <laughs> 꾹꾹꾹꾹꾹 꾹꾹. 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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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응, 응, 있어. 어찌나. 근데 제가 부르면 와요. 어머, 너무 웃겨요. <laughs> 부르면 와요. 이, 이, 응? 이, 응? 이 쪼맹기, 이 쪼맹기. <laughs> 이봐요.
연어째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아이고, 엄마. 어머, 때리려고 하면 되나, 안 되나? 아! 그렇게 하면 되겠어? 응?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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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야, 아야, 아야 합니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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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어.
아야, 아야 합니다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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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렇게 하면 안 돼. 응? 아. 그렇게 하면, 물고 하면 안 돼. 뭘, 뭘 물어. 응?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응? 아유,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울까요? 응? 아유, 귀여워. 뭐 할 거야? 뭐, 뭐 본다고? 뭐. 응? 응? 아유, 빨리 입양됐으면 좋겠다. 응? 아기야. 응? 아유, 아기야. 응? 이봐라, 이봐라. <laughs> 응? 그렇게 하면 되겠어? 응? 뭐야? 응. 에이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이거, 이봐, 이봐. 어머, 어머, 어머. 안 돼. 응? <laughs> 아유, 배가 빵빵하네. 많이 먹었네. 응? 많이 먹었어. 아휴, 또 잘 가지나고. 아휴, 아이고, 아프지 말고. 아이고. 아유, 천진난만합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기, 안 돼. 떨어져, 떨어져. 떨어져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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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손 갖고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이고, 귀여워.